펩 감독이 손흥민을 언급하며 꺼낸 한마디가 영국 축구계를 뜨겁게 달구고 있습니다.
Spencer in the bench when they come, the impact are good, and but in the players in the first half were brilliant too.
토트넘전 승리 후 그가 남긴 발언이 포스테코글루 감독을 은근히 조롱한 것이 아니냐는 해석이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요. 먼저 직접 인터뷰 영상을 잠깐 보시죠.
You on the sideline kicked every ball tonight, Pep. Does it ever get any easier?
I know it's not easy. We won 3 times just in this stadium in 8, 9 years. So it have been tough, and I know how good they are. Listen, this is one of the best squads I ever seen. Manager is exceptional. So Michel Kulusevski, Son, Spencer in the bench when they come, the impact are good, and but in the players in the first half were brilliant too. So it's yeah, they're a fantastic team. So and really pleased, of course, for the victory.
축구 팬들은 펩 감독이 웃음을 참으려는 듯한 표정과 함께 손흥민을 벤치에 앉힌 토트넘의 결정에 대해 한방 먹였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The best squads I ever seen. Manager is exceptional.
특히 손흥민 같은 선수를 벤치에 앉힌 판단에 대해 내가 본 팀 중 가장 뛰어난 스쿼드라는 발언이 뜬금없이 붙으며 포스테코글루 감독을 비꼰 게 아니냐는 말까지 나오고 있죠.
So Michel Kulusevski, Son, Spencer in the bench when they come, the impact are good, and but in the players in the first half were brilliant too.
그렇다면 펩 감독이 왜 이런 말을 했던 건지, 그리고 영국 현지에서는 어떻게 받아들이고 있는지 지금부터 낱낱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Why run too much? Should be more calm. So the
리그 27라운드 토트넘은 유로파리그 일정을 의식한 듯 손흥민과 스펜스, 쿨루셉스키 등 주전들을 벤치에 앉힌 채 맨시티를 상대했습니다. 리그 4연승이 눈앞이었지만 감독의 결정에 많은 이들이 우려를 표했죠. 결과적으로 토트넘은 득점 기회를 살리지 못했고 늦은 교체로 흐름 전환에도 실패해 1대0으로 아쉽게 패배했습니다. 그런데 경기가 끝난 뒤 축구계가 집중한 건 손흥민 투입 이후 나타난 효과였습니다. 전반과 달리 손흥민이 나서자 토트넘의 공격은 훨씬 매서워졌고 점유율에서도 우위를 보였죠. 후반전 슈팅 수는 무려 9개, 전반전 2개에 비해 확연히 늘어난 수치였습니다. 축구 전문가들은 이를 두고 손흥민의 영향력이라고 입을 모았는데요. 그가 전방위적으로 공을 운반하고 정확한 패스와 플레이메이킹까지 선보였다는 겁니다. 이는 숫자로도 드러났습니다. 영국 축구 전문 통계 매체인 옵타는 손흥민 투입 이후 나타난 토트넘의 지표를 발표했습니다. 가장 주목할 부분은 공격 전개 속도와 득점 기대치 값이었죠. 전반전 토트넘의 평균 공격 전개 속도는 0.87m/s에 그쳤지만 손흥민 투입 후 1.23m/s로 약 40% 이상 빨라졌다고 합니다. 또한 전반전 토트넘의 기대 득점값은 0.05에 불과했으나 후반전에는 1.06까지 치솟았습니다. 이는 손흥민이 활발히 움직이며 공격을 이끌어간 덕분이라는 것이 옵타의 분석이었죠. 해당 매체는 손흥민이 측면뿐 아니라 중원으로까지 내려와 볼 소유 시간을 극적으로 늘렸다고 평가했습니다. 이를 통해 토트넘의 3선 빌드업 성공률 또한 전반 68%에서 후반 82%로 증가했다고 하는데요. 손흥민은 특히 상대 박스 인근에서 만든 기회 창출 역시 3회에 달했는데 이는 전반전 토트넘 전체가 기록한 패스보다 많았습니다. 옵타는 이를 두고 손흥민이 존재하는 상황과 그렇지 않은 상황의 차이를 극적으로 보여준 경기라며 팀 전체 공격 템포와 빌드업 안정성을 높이는 데 결정적 역할을 했다고 평가했습니다. 이처럼 통계로 드러난 손흥민의 영향력은 토트넘이 왜 그를 절대 벤치에 두어서는 안 되는지 다시 한번 증명해 보인 셈입니다. 경기 종료 후 루카스 베리발의 인터뷰가 다시 한번 이목을 집중시켰습니다. 그는 전반전이 만족스럽지 않았다라며 결국 전반을 내준 순간부터 경기는 이미 기울었다고 솔직하게 털어놓았습니다. 그리고 곧바로 손흥민 이야기를 꺼냈는데요. 손흥민이 나왔던 후반전은 훨씬 나았다. 기회도 많았고 득점 직전까지 갔으니 아쉽다. 이렇게 설명하며 토트넘이 왜 손흥민을 후반까지 아껴뒀는지에 대한 의문을 남겼죠. 전문가들 역시 베리발의 발언에 공감하며 토트넘이 조금만 더 빨리 손흥민을 활용했다면 충분히 경기를 뒤집을 수도 있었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들은 결정력이 필요한 상황에서 67분에 손흥민을 투입한 것은 너무 늦었다고 지적했죠. 그렇다면 맨시티의 펩 과르디올라 감독은 어떤 반응을 보였을까요? 보통 승리팀의 감독이 상대 팀 선수를 콕 집어 언급하는 일은 드문데 이번에는 손흥민이 화제의 중심이 됐습니다. 펩 감독은 경기 후 인터뷰에서 토트넘은 내가 본 팀 중 가장 뛰어난 스쿼드를 보유하고 있다며
And this is one of the best depth squads I ever seen.
손흥민이 벤치에 머물렀다는 사실을 지적했습니다.
Kulusevski, Son, Spencer in the bench when they come, the impact and good, and but in the players in the
이 발언을 두고 많은 축구 팬들은 펩이 포스텍을 조롱한 것처럼 들린다는 반응을 내놓았습니다. 손흥민 같은 월클이 있는데도 리그 12위 밖에 머무는 감독 주제에 트래블까지 이룬 나를 상대로 손흥민을 벤치에 두고도 이길 수 있을 거라 생각했나? 같은 뉘앙스로 해석된다는 것이었죠. 여기서 주목해야 하는 것은 펩 과르디올라는 이번 승리를 특히 강조했다는 것인데요. 지난 8에서 9년 동안 토트넘 원정에서 고작 3번밖에 이기지 못했는데 드디어 이겼다는 것이죠.
We won three times just in this stadium in 8, 9 years. So it have been tough, and I know how good they are. Listen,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점이 있습니다. 펩 감독은 이전부터 손흥민 때문에 항상 곤란했다고 말해왔다는 사실인데요. 중요한 순간마다 손흥민에게 발목을 잡혀왔던 그는 토트넘 원정만큼은 늘 가장 두려운 장소로 꼽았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토트넘의 재앙이라 불리는 포스텍 감독이 스스로 손흥민을 벤치에 앉혀준 순간 펩의 입장에선 너무나 고맙지만 동시에 황당한 기분이 들었을 겁니다. 실제로 올 시즌 토트넘은 맨시티를 상대로 전승을 기록 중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승리들은 전술적 우위라기보다는 손흥민 같은 선수들의 개인 능력에 힘입은 것이었습니다. 특히 손흥민의 활약은 전술 위에 있는 선수라는 찬사가 나올 정도였죠. 그런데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이런 손흥민의 영향력을 과소평가했습니다. 자신의 전술이 더 뛰어나다고 자만하며 손흥민을 벤치에 앉히는 만용을 부린 겁니다. 결과적으로 펩 과르디올라는 감히 너희 팀 에이스를 빼놓고도 나를 이길 거라고 생각했나? 라는 조롱 섞인 평가를 내놓은 것이죠. 특히 손흥민이 벤치에 앉은 상황에 토트넘을 두고 내가 본 팀 중 가장 강한 squad depth를 자랑한다는 펩 과르디올라의 발언은 그야말로 자만하던 포스텍 감독에게 통쾌한 한 방을 먹이는 순간이었습니다. 한편 경기 후 인터뷰에서 결승골의 주인공 엘링 홀란 역시 손흥민의 이름을 꺼내지 않을 수 없었는데요.
홀란은 이어 자신의 골 장면에 대해 설명하면서도 손흥민이 그라운드에 있었더라면 상대 역습 패턴 자체가 달라졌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마지막으로 그는 이번에 내가 득점하긴 했지만 사실 손흥민이 들어온 뒤 토트넘의 압박이 무섭게 올라왔다며 상대 수비를 훨씬 더 전진 배치하게 만들어 맨시티 역시 긴장을 늦출 수 없었다고 덧붙였습니다. 결국 축구는 미묘한 차이로 승패가 갈린다. 만약 손흥민이 오래 뛰었다면 솔직히 결과가 어떻게 됐을지 모른다. 개인적으로 소니는 세계 최고 중 한 명이라 생각한다. 이처럼 홀란은 승리의 기쁨 속에서도 손흥민의 부재가 맨시티 입장에선 행운이었다고 솔직하게 인정했습니다. 그럴 만도 한 게 홀란뿐 아니라 케빈 데브라위너, 마누엘 아칸지 등 세계적으로 인정받는 맨시티 선수들 상당수가 손흥민을 두려워하면서도 한편으로는 깊이 존경하고 있기 때문인데요. 또 다른 세계적인 명장, 클롭 감독은 손흥민을 전술을 넘어서는 선수라고 평가한 바 있습니다. 간단히 말해 손흥민이 그라운드에 있으면 팀 전체가 한 단계 올라서는 효과가 난다는 것이죠. 그렇기에 홀란이 손흥민 부재에 대해 솔직히 우리에게 운이 좋았다고 말한 것은 결코 과장된 반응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같은 리그에서 함께 뛰는 선수로서 손흥민의 압도적인 공격력과 결정적 순간을 만드는 능력을 뼈저리게 느껴왔을 테니까요. 나아가 손흥민은 경기 외적인 면에서도 선수들로부터 큰 존경을 받고 있습니다. 실제로 이날 또 다른 화제가 된 건 맨시티 선수들이 손흥민에게 보인 특별한 관심이었는데요. 경기 전 손흥민이 케빈 데브라위너와 오랜 시간 대화를 나누는 모습이 포착되었습니다. 두 사람은 독일 무대에서 활약하던 시절부터 인연이 이어져 왔는데 이를 본 축구 팬들은 세계적인 선수들이 우정을 나누는 모습이 보기 좋다면서 둘이 함께 뛰는 모습을 언젠간 볼 수 있으면 좋겠다는 반응을 쏟아냈죠. 그리고 경기 종료 후 맨시티의 신예 선수 후사노프가 손흥민에게 다가오는 장면이 다시 한번 스포트라이트를 받았습니다. 어린 선수들에게 손흥민 같은 월드 클래스 스타는 그야말로 동경의 대상일 수밖에 없겠죠. 손흥민은 그를 따뜻하게 포옹해 주었습니다. 현장에서 이를 지켜본 팬들은 역시 손흥민, 후배 선수들에게도 항상 겸손하고 친절하다며 또 한 번 감탄했습니다. 이상 타임인 스포츠였습니다. 구독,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